이제 3단원 덧셈과 뺄셈을 공부해 봅시다. 자, 여기 블럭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블럭을 하나 더 가져왔어요. 이렇게 되면 블럭이 총 몇 개인가요? 네, 블럭이 총 3개가 되겠죠. 이처럼 숫자로 나타내면 두 개가 있었고 하나를 더 가져왔기 때문에 우리는 더하기라는 기호를 써요. 그리고 는 몇 개가 되었죠? 3개가 되었죠. 이런 식으로 2 더하기 1은 3이라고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덧셈이라고 해요. 이제 더하기는 어떻게 나타내는지 같이 확인해 봅시다. 숫자 2와 기호 더하기 숫자 1과 기호 는을 써서 숫자 3을 적을 수가 있죠. 그러면 읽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2 더하기 1은 3과 같습니다. 또 다르게 읽는 방법은 2와 1의 합은 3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블럭을 놓아 볼 테니 우리 친구들이 더하기 식을 만들어 볼까요? 블럭이 4개, 그리고 블럭이 2개가 있어요. 그러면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맞아요. 숫자 4를 쓰고 더하기 기호를 쓰고 숫자 2를 쓰고 기호 는을 쓰면 답은 총 몇 개가 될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겠죠? 4 더하기 2는 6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6을 적어주면 됩니다. 이 식이 맞는지 같이 확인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빼기를 한번 알아볼까요? 맨 처음 블럭이 몇 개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맨 처음 있던 블럭의 개수는 8개예요. 이 중에서 선생님이 2개를 빼서 다른 친구에게 주려고 해요. 그러면 빼기 기호를 쓰고 2개니까 숫자 2를 씁니다. 그리고 는 쓰면 2개를 직접 갖고 가볼게요. 이때 남아있는 블럭의 개수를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답은 6이 됩니다. 이렇게 뺄셈식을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뺄셈식의 다른 방법이 또 있는데요. 비교해서 빼는 방법입니다. 형은 블럭이 6개가 있죠. 동생은 블럭이 3개가 있네요. 형이 블럭이 6개, 동생이 3개. 그러면 형은 동생보다 몇 개나 더 많을까요? 같이 숫자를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그러면 형이 동생보다 더 몇 개 많은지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두 사람이 얼마나 갖고 있는지 비교해 볼 때도 뺄셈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식으로 나타내면 6 빼기 3은 3. 형은 동생보다 3개가 더 많아요. 이렇게 서로 몇 개가 더 많은지 비교할 때도 뺄셈을 이용합니다.